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프리카 프릭스의 페가소스입니다. 자, 드디어 새로운 밸런스 패치 이 점 영 버전 이후 첫 번째 통계가 모두 집계되었습니다. 아, 빅데이터가 알려주는 변화된 현 meta, 그리고 어, 이 meta에 맞는 꿀deck은 어떤 deck들이 있는지 일월 네 번째 주 meta 리포트 바로 어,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타 리포트는 아래에 어, 신뢰할 수 있는 두 tier 사이트의 데이터를 인용합니다. 우선 빅데이터를 기반으로 한 모바일리틱스, 그리고 프로게이머들의 엄선된 deck들을 다루는 덱스 오브 룬테라, 이 두 tier 사이트의 어, 통계 데이터를 입각해서 여러분들께 풀어서 안내해드리는 컨텐츠가 바로 주간 메타 리포트입니다. 자, 이제 각 사이트별 어, tier표를 살펴보도록 하시죠. 여러분들이 가장 기대하는 순서이자 아, 도대체 어떤 deck들이 꿀deck인가, 바로 이 표로 알 수가 있습니다. 우선 왼쪽부터 S티어에 어, 여섯 개의 deck이 올라와 있네요. 이즈리얼 드레이븐, 징크스 드레이븐, 미포퀸, 해적 어그로, 리신조이, 쉔 피오라 순서의 모바일틱스 S티어, 그리고 A티어의 세주아니 다리우스까지 이렇게 첫 번째 페이지를 장식을 했습니다. 덱스 오브 룬테라는 이즈리얼 드레이븐, 리신조이, 쉔 피오라, 어, 데마시아 소울, 미스포춘 퀸 이상 다섯 개의 deck이 S티어로 평가를 받았고요. 이어서 징크스 드레이븐, 애쉬 세주아니가 그 뒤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어, 정말 이번 그 데이터는 양쪽의 사이트가 매우 흡사한 예, 그런 결과를 우리가 볼 수 있는데요. 특히 이즈리얼 드레이븐이 현 meta에서 넘버원 deck이라는 것은 어, 모두가 이제 체감도 하고 있고 또 데이터로도 어, 입증이 됐습니다. 그리고 아직까지 어, 현역으로 활동 중인 쉔 피오라 그리고 리신조이, 아이오니아 활용 deck들이 meta에서 굳건하게 버티고 있다. 이런 점을 우리가 볼 수 있고요. 또 미스포춘 퀸 같은 경우에는 예, 지난 강의 영상에서도 S티어라고 말씀을 드렸었죠. 어, 다른 점이 있다고 한다면은 어그로 deck들이 나가deck의 nerf로 인해서 좀 반등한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어, 대표적인 deck이 바로 해적 어그로 그리고 징크스 드레이븐 deck을 꼽을 수가 있고요. 그리고 세주아니 다리우스와 애쉬 세주아니, 어찌됐든 맥락 자체는 프렐요드와 녹서스 이 두 개의 지역도 사실 템포, midrange 계열 deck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데 이 deck 또한 어, 나가deck의 nerf로 인해서 다시금 일 tier 상위권까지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이어서 일 점 오 tier와 이 tier deck까지 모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나가트페, 인내하는 자, 아리콜, 악령 어그로, 조이피오라, 녹필 어그로, 가렌솔 순서의 에, 모발틱스 데이터고요. 그리고 덱스 오브 룬테라는 소라카 탐켄치, 나가트페, 어스름 어그로, 악령 어그로, 스웨인 드레이븐, 조이피오라, 아리콜 순입니다. 자, 일 점 오 tier deck들의 그 순위는 양쪽 사이트가 좀 다른 부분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습니다. 특히 이제 나가트페 같은 경우에는 아직까지는 그래도 메타에서 살아남은 일 점 오 tier 이상은 되는 그런 좋은 덱으로서 A tier로 양쪽 모두 평가를 받았고요. 어, 차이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제 아리콜에 대한 평가인데요. 덱스 오브 룬테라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어, 빅데이터라기보다는 프로게이머들의 그런 체감 순위를 좀 더 우선시하는 경향이 있기 때문에 아리콜이 이 나가덱의 nerf로 인해서 어, 뭔가 이제 카운터로 먹어 들어가는 이점이 사라진 만큼 그 부분에서 매력적이지 않다라고 평가를 받은 모습입니다. 반면에 에, 모발틱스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쉽고 간단하고 또 아리콜 덱 자체가 어그로 덱한테는 어느 정도 또 내성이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어, 함께 좀 살아남은 에, 그런 모습을 확인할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서, 어, 이제 순위표까지 모두 살펴봤고요. 메타 총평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 나가덱 nerf 이후 메타 정리가 이제 끝났습니다. 어, 일 차적으로 좀 정돈이 되었다, 이렇게 표현하는 게 맞겠네요. 이 점 영 패치로 나가덱 nerf가 메타에 큰 영향을 줬고요. 각종 템포덱과 어그로덱들이 많이 좀 비약적으로 올라온 모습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아직까지도 나가덱은 건재하기 때문에 이를 막기 위한, 어, 조이리신 그리고 쉔피오라 같은 아이오니아 덱들도, 어, 현재 상위권을 기록하면서, 어, 잔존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두 번째로 이즈리얼 드레이븐의 초강세. 어, 지금 양쪽 사이트에 모두 공통적으로 S tier, 어, 절대 tier로 평가받는 덱이 바로 이 이즈리얼 드레이븐 덱이죠. 무상성 덱으로 또 알려져 있는 덱이기 때문에, 어, 많은 분들께서 이제 컨트롤적인 부분도 어, 쉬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이즈리얼 드레이븐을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또 이를 억제하기 위한 아이오니아 활용 덱. 한마디로 아이오니아 덱은 역시나 거부, 멈춰라, 아, 이런 카드를 기반으로 굴러가는 덱이기 때문에 방어적인 성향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방어가 유리한 룬테라 게임에서 아이오니아 메타가 자리 잡았다라고 한다면은 체감상으로는 좀 노잼 메타라고 볼 수도 있겠습니다. 자, 세 번째로 차기 밸런스 패치는 이 대규모 패치다. 어, 이제 소규모 밸런스 패치, 그리고 이어지는 패치가 대규모 밸런스 패치, 이렇게 라이엇 게임즈에서 공언을 한 바 있죠. 그래서 아마 다음 밸런스 패치는 어, 신규 확장팩 아펠리오스 챔피언 팩이 나올 때 어, 그때 들어가지 않을까 싶은데, 이때는 뭐 열 장 이상, 저번 대규모 밸런스 패치는 한 스무 장 정도가 예, 너프 혹은 버프를 받았었는데요. 어, 십여 종 이상의 카드가 너프 또는 버프가 될 전망이고, 개인적인 예상입니다. 이거는 대광장, 파룬대위, 조이, 쉿 요 정도의 카드가 아마 너프를 먹지 않을까 예상을 해봅니다. 이거는 오피셜이 아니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로 어, 새로운 가능성 피즈 트페 덱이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 메타의 카운터로서 지금 이즈리얼 드레이븐이 워낙 그 강세이다 보니까 이것을 카운터 치면서 또 어, 몰래 꿀 빨 수 있는 덱으로 피즈 트페 덱을 아시아부터 유럽까지 어, 정말 많이들 사용하고 있는데요. 아직은 검증이 필요한 단계이기 때문에 그 좀 더 이제 데이터가 모이면 아마 다음 주 메타 리포트 정도에서는 어, 순위에 등극하지 않을까, 최소 A tier 이상은 받지 않을까 예상을 하는 덱입니다. 제가 어, 이 덱을 좀 충분히 연구가 됐다라고 싶은 시점에 또 강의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월 네 번째 주 메타 리포트 이번 주의 추천 덱입니다. 바로 조이 리신 덱인데요. 어, 사실 무상성 덱이라고 불리는 덱들, 정말 상성을 안 탈까? 라고 물어본다면은 어느 정도의 일부의 상성을 타긴 합니다. 하지만 이 조이 리신 같은 경우에는 정말 어떤 덱을 만난다고 하더라도 모든 형태로 방어를 할 수 있는 에, 그런 방어의 정석 같은 덱이라고 볼 수 있고요. 어, 조이 같은 경우에는 기존의 제드 리신 덱에서 좀 더 반박자 빠르게 상대방에게 타격을 입히고 또 조이로 생성하는 이 무작위 그 천상 카드로 게임을 풀어나갈 수 있는 그런 가능성까지 제시하는 카드이기 때문에 어, 지역은 그대로 유지하되 그 메커니즘을 파괴하지 않는 선에서 시너지가 잘 터지는 그런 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번 주 추천 덱으로 조이 리신 덱을 선정을 했고요. 시연 영상 보시면서 이번 주 메타 리포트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월 네 번째 주 메타 리포트 선정 덱 조이 리신 덱 플레이 영상입니다. 만난 상대는 칼리스타와 앨리스를 활용하는 군도 타곤, 아마도 악령 어그로 덱일 가능성이 높죠. harrowing을 막을 수 있는 어, 거부는 우리가 확실하게 확보할 필요가 있고요. 이 조이에서 생성되는 완전 멋진 별자리, 그리고 거기에서 생, 생성되는 뭐, 뭐 침묵이나 혹은 기절 카드를 찾는 것도 좋습니다. 그래서 손길 정도만 빼주고 이제 사이클을 돌려가지고 방어에 어, 좀 각을 만들어 놓는다. 이렇게 플레이를 하겠습니다.
난 이해할 수 없는 일 앞에서 정신이 무너지는 것뿐이라고.
거부 확보했으니까 일단 harrowing에 죽는 경우는 어, 없다고 봐도 되겠죠. 사냥을 내면서 다음 상대방의 공포 유닛들에 대한 대비를 해놓고 어, 연회를 메인 덱에 쓰네요. 이러면 어찌됐든 어, 공격 토큰 살아있기 때문에 사냥으로 이득을 한번 보고, 다소 좀 아깝긴 하지만 일 대일 교환이기 때문에 나쁘진 않습니다. 여기서는 뭐 나비를 가도 되고 돌의 스승으로 확실하게 뭐 사냥에다가 힘을 실어주는 그런 플레이도 나쁘지 않고요. 하나 더 배치해서 좀 상대방으로 하여금 짜증나게 운영을 해보겠습니다. 이게 알면서도 맞아줘야 되는 콤보라서 부담이 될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고 칼리스타를 희생하자니 그것도 좀 그렇고. 자, 요렇게 일단은 임시 방편 같은 느낌으로 대비를 했네요. 음, 은빛 가호를 쓰면은 도망갈 수는 있는데 드로우를 못 보니까 조금 아깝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그냥 주겠습니다. 줄 건 주고 나비 내고 보석 하나 정도만 발라주는 선에서 넘어갈게요. 상대방보다 이제 마나량을 더 많이 확보를 하고, 그리고 또 공포에 대한 내성을 어, 방어 준비를 다 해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부담이 없습니다. 이 코스트면은 얘가 끌려가서 잡힐 가능성은 없잖아요.
용의
그래서 그것도 낼 수가 있고,
역겨운 배신자들!
얘는 왜 뛰는지 모르겠습니다. 요거는 제가 보기에는 실수 같아요. 절대 뛰면 안 되는 카드인데 요렇게 결과 들어가면은 칼리스타 레벨업을 못 받기 때문에 칠 데미지는 아프지만 그 다음 수를 생각을 해보면은 뒤에 더 이제 안 좋아질 수가 있다. 소위 나왔고, 안전하게 할 거면은 이 보석을 먼저 발라서 리신한테 보호막을 주는 것도 괜찮습니다. 근데 저는 거부가 있기 때문에 또 내면은 은빛 가호도 무난하게 쓸 수가 있고,
우린 멈추지 않는다.
자, 회복 쪽에 투자를 하면서 갈게요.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라고.
각오하시오.
얄밉죠, 상대 입장에서 생각을 했을 때. 은빛 가호, 말할 수 없는 공포까지. 어, 조이를 살리면서 갈 거냐, 아니면 얘를 돌파할 거냐, 그 정도 차이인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보석을 하나 더 바르고 뛰었으면은 확실하게 잡는 거였는데, 쪽에서 이제 은빛 가호로 도망간다는 계산을 제가 못했습니다. 어, 실수라고 보기에는 조금 애매한 그런 결과인데요.
공격할 때 신중히 고르시오.
음, 거부 쓰는 건 말도 안 되고, 은빛 가호를 이쪽에 걸 거냐 이쪽에 걸 거냐. 유닛을 자르는 데 집중한다. 조이로 이득을 보죠. 칼리스타를 당장 못 잡는 건 아프긴 한데, 어쨌든 우리도 이 복구 능력을 보여주는 덱이니까 이렇게
주먹이 아닌 영혼으로 싸우죠.
어리석은 적은 당신을 얕볼 것이오.
<laughs> 항복이 나올만 합니다. 그림 자체가 이거는 악령덱이 아예 못 이기는 그림으로 가고 있죠.
완전 재밌었어. 그리고 있지.
두 번째 게임 보시죠. 자, 조이 리신, 리신 조이 덱 두 번째 플레이 영상입니다. 만난 상대는 프렐 군도인데요. 칼리스타, 헤카림, 멜리스. 아, 옛날 냄새가 많이 나는 아, 그런 덱입니다. 헤카림과 인내하는 자들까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그런 덱이겠죠. 조이를 키우는 전략 나쁘지 않습니다. 이렇게 한번 확보하고 가겠습니다. 단점이 있다고 하면 이제 공포에 어 면역이 안 된다 그거였었는데 사냥이 딱 나와줬죠.
내 취미 전할 소식이 있. 와, 저거 뭐야?
확실히 선공 조이는 굉장히 좋아요. 상대하는 입장에서 아주 짜증날 것 같습니다. 네, 돌의 스승 내면서 어, 조이를 좀 키우는 것도 가능하고요. 그냥 천고의 검을 쓰면서 가는 것도 가능하고요. 사이클을 돌린다라는 차원에서. 아니면 사냥만 내고 가는 것도 괜찮습니다. 그러니까 주문 마나를 이득을 보겠다라는 심산이죠. 칼리스타,
배신자의 심장을 꿰뚫어주마.
이거는 우리가 말 그대로 순이익을 본 그런 턴이고요. 코스트가 내려가면 또 부담 없이 쓸 수 있으니까. 초반 형세 아주 좋습니다. 오히려 손패가 많아서 터질 거를 대비해야 될 정도로 어, 리신만 붙어주면은 이제 웬만하면 이길 그런 그림이죠. 그리고 이쪽에서는 그 코스트를 쓰면서 아이고 이거 프렐요드 카드니까 다음 장이 확정. 네, 프렐요드라는 거죠. 연대라는 거는 이제 가장 맨 위에 있는 카드가 같은 지역인지 아닌지 그거에 따라 발동하는 어, 시너지 효과인데요. 지금 군도 카드를 냈는데 연대가 안 터졌다라는 거는 이 지역 조합상 다음 맨 위에 있는 카드는 프렐요드, 뭐 예를 들면은 인내하는 자, 뭐 이런 카드일 가능성이 높죠. 여기에서는 뭘 하는 게 좋을까? 저쪽에 코스트를 뺀 만큼 조이한테 힘을 좀 실어준다. 이렇게 사이클을 돌림과 동시에 그리고는 교환비가 나오니까요. 받고 일 코스트 별자리 쓰면서 음 이거는 마음에 안 들긴 하네. 달빛을 걸까요? 조이가 세 개까지 썼으니까 선택의 문제인데, 아, 별의 균형 고르겠습니다. 인내하는 자들일 수도 있으니까 이걸로 인내자를 바보 만드는 거야.
여긴 뭐가 있으려나?
일, 이, 삼, 사, 오, 일, 이, 삼, 사 안 터지죠? 인도하는 손길. 자, 돌의 스승 내면서 나 버프 줄 거야! 겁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이렇게 삼 코스트라는 어, 큼지막한 유닛을 내도 이쪽에서 반응은 못하죠.
의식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라고.
얘까지 쓰면서 간다. 아, 이 포착불가 얄미울 것 같네요. 삼, 사, 오, 일, 삼, 사.
넘어가고 은빛 가호,
그림자 속에 내가 숨어있게.
앨리스. 자, 여기서는 천공의 검을 이쪽에, 아니면 조이한테 하나 더? 조이한테 하나 더. 육 코스트 육 코스트죠. 레벨업을 받았고, 이제 악령 소환사가 나오겠네요. 어, 그 부분은 부담되긴 합니다. 이번 턴을 막아놔야 될 것 같고요. 조이가 지금 여섯 개까지 썼어요. 칠흑의 창. 죽진 않죠?
죽음은 우릴 강하게 할 뿐.
근데 넘어간다. 어? 저게 좋은 선택이었을까? 의문점이 드는데? 그냥 얘, 얘네들 뛰었어도 되는데, 그래서 작정하고 이런 식으로 달리면 막아낼 수 있나요? 죽어요 이거. 오 데미지. 여기서 만족? 오케이. 야수. 검기 나쁘지 않은 것 같고요. 서늘한 달빛도 사실 어떻게 쓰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부분이긴 한데 괜찮은 카드긴 합니다. 검기 고를게요.
멋진 선물 기대할게.
이제 막는 것만 잘하면 다음 턴에 이길 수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광격. 이건 막, 뭐 막을 수 있는 게 없기도 하고.
아, 칼리스타의 칠흑의 창 같은 걸 쓸 수도 있겠구나. 복수. 야, 이거는 거부 맛을 각오하고 쓴 거였거든요. 아하, 아쉽게도 없네요. 거부가.
널 위한 보상.
두 번째 조이 내고 마나 컨트롤 하면서 가겠습니다. 뇌진탕 유발자 좋고요. 그냥 이대로 뛰어도 상대방 필드 괜찮아요. 타점들이 높고 레벨업된 칼리스타가 이제 또 악령 소환사를 불러줄 거기 때문에. 그래서 안개악령 나오고.
내가 끝내줄게.
어? 아, 연대가 안 터졌네. 그럼 이 맨 위에 있는 카드 또 이제 프렐요드 카드라는 거죠. 하하, 저런. 묶고
난 한참 위에 있지롱.
교환 요청할게요. 조이 못 자르면 다음 턴 킬각이거든요. 아, 포블덱인데? <laughs> 덱은 스물여섯 장. 레벨업은 리신의 경우 이미 받아놓은 상황. 나오기만 하면 언제든지 끝난다는 소리겠죠. 그리고 제가 계속 의심하고 있는 거는 이게 인내자 덱일 수도 있겠다라는 부분이에요.
그분께선 손님을 좋아하시지.
그래서 어, 침묵 카드를 하나 정도는 확보하고 있는 거고. 패스. 칼리스타의 지뢰. 이거 사 데미지죠? 못 피하네.
죽음은 우릴 강하게 할 뿐.
덱에 있는 카드를 미리 서치를 해온다. 그래서 리신 같은 카드를 뽑을 확률을 올린다. 하지만 안 나왔다. 사냥. 덱은 스물두 장. 역시 인내하는 자 많네요. 바로 일단은 바보 만들어 놓고, 그리고 서치를 해보겠습니다. 아홉 장이죠? 넘어가고, 그래서 일단 뇌진탕 유발자로 얘를 막아 놓을게요. 인내하는 자가 뛰면은 슛으로 막으면 되니까. 나머지 카드에 대한 공격을 일단 어느 정도 견제하겠습니다.
샤사. 악은 끝났다. 넌 날 못 이겨.
굉장히 짜증날 거예요, 상대.
헛디디다.
계속 하다 보면은 리신 나오겠죠? 발린.
누가 부를 줄은 몰랐는데.
솔직히 그냥 천구백 원 바르고 다음 턴에 뛰어도 되긴 하는데 못 막을 것 같긴 하거든요. 오케이. 해보죠. 선킬각 노려보고 안되면 이제 얘로 또 방어하는 느낌으로. 열일곱 장 남았으니까 뭐 이 안에 리신 몇 턴 안에 나오겠죠. 가속카드도 있고.
지금은 멈춰라 거부 두 개 다 있어가지고 관통으로 끝내는 각 노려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헤카림.
너도 곧 심판을 받게 될 거다, 헤카림.
여기에서 검기로 맞고 뛴다. 그냥 킬각이죠. 일짜리로 막아봤자 육 데미지 받는 게 확정이니까. 이렇게도 킬각. 수고하셨습니다. 아, 진짜 이기적인 덱이다. 리신 없어도 이기네. 외통수죠. 뭐 영마나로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다른 패턴으로 승리하는 모습까지 보여드렸습니다. 아, 이거 조이 리신 덱은 진짜 뭐라고 해야 되지? 어, 이기적인 덱. 여러분들, 큐지.